아니, 그 저희가 원래 이곳에 온 목, 목적이 그 저거 하려고 했거든요. 저거. 아 근데 아 그 밥 먹으면서 전화해보니까 좀 어려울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아 그래도 일단 일단 이 가, 가보고 한 번은 봐야 될 것 같아서 갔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하려고 했는데 제가 그 장애인이라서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
상급이었으면 뛰었다.
삼 급이었으면 뛰었다 진짜.
그니까.
그러니까 아, 왜 이 급이야? 아니 왜, 왜 중증이야? 아,
까비오.
아쉽네요. 도박은 못하게 됐네.
접수처 가서 직접 이야기 들어보니까 될 것 같다고 하신. 아 진짜 너무 다행이다. 한번 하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 하게 됐네요. 와 다행이다. 그냥 저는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해가지고 시원하게 뛰, 뛰, 뛰도록 하겠습니다.
무사귀환.
화이팅!
화이팅!
어때? 안 더?
남자 나왔어. 멋있었다.
와 재밌다.
고생했어요.
할만하네.
음.
할 수 있는 못하는 거 없다. 어? 못하는 거 없다. 아.